이번 시간에는 레이븐코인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게 지금 레이븐코인 월봉이거든요. 이게 지금 월봉인데 제가 이게 처음에 잘못 본 줄 알았어요. 이게 지금 2018년 8월 1일에 상장을 해서 100%가 넘게 하락을 했네요. 이런 건 또 처음 보네. 근데 이게 BTC 마켓에서는 제가 알기로 이게 변동성이 이게 엄청 심한데 이게 왜 이거 레이븐에 무슨 뭐가 있었나? 많은 사람들이 이거 물어보더라고요. 레이븐코인. 근데 일단은 뭐 한번 보면 지금 여기에서부터 여기에서 이렇게 한번 파동이 시작한 것 같아요. 여기가 이렇게 시작된 것 같거든요. 1 하고 A, B, C 이렇게 온 것 같아요. 지금 얘는 지금 더 이제 지켜봐야겠지만 A, B, 예, 죄송합니다. 이렇게 1, A, B, C 이렇게 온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얘는 한번 이렇게 갈 것 같아요. 지금 분위기상. 예, 지금 여기 월봉상 요 지점이 얼마냐면 3870. 예. 근데 얘는 변동성이 이게 지금 오르락 내리락 터는 게 너무 심해가지고 이게 될까 모르겠네. 이게 지금 고점이 얼마냐? 3870. 3870. 3870을 넘어가면 얘는 한번 이제 새로운 파동이 시작됐다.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월봉상 그렇게 보이고요. 일봉 한번 볼까요? 야, 이거 일봉도 일봉의 모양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일봉의 모양을 보면 얘는 그냥 계속 또 하락이네. 이것도. 일단 뭐 얘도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하락의 추세를 만들고 있죠. 이렇게 계속 지금 분위기상으로 봐서는 얘는 지금 계속 뭐 하락의 모양을 만들 것 같기도 하고, 이걸로 한번 볼까요? 아이고, 아이고. 왜 이러지? 아니요. 이걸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
이런 식으로 내려올 것 같아요. 지금 이게 하락의 추세를 만들고 있거든요. 하락의 추세대를 만들고 이렇게 가고 있기 때문에 얘는 여기서는 절대 뭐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 위로 올라와야 되거든요. 얘도 적어도 요 자리 위로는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레이븐은 그냥 섣불리 건드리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지금 일봉상 한번 타점을 보자면 차트가 참 애매하네요. 이게 레이븐코인 뭐 이렇게 이거 상당히 악랄한데 이거 이 차트 자체가 지금 여기서 지금 타점이 나왔네. 얘는 지금 여기 그 종가, 오늘 종가에서 여기 얼마죠? 1440, 1440 종가에서 1440이 지지되면 한번 더 얘는 한번 갈 것 같은데요. 이번 주에는. 예, 요거 한번 1440을 지지하는지 한번 지켜보시고, 레이븐코인은 지켜보시고, 요 지점 여기랑 여기랑 있는데 요 지점을 돌파하면 얘는 나올 것 같아요. 얘는 1550. 예, 1550이 매수 타점입니다. 얘는 1550이 매수 타점이에요. 그래서 레이븐코인은 1550이 단타로만, 얘도 241선 아래 있고, 그리고 저는 가능하면 BTC 마켓에 들어가서 이거 출렁이는 이거 지금 코린이 분들은 안 했으면 좋겠는데, <laughs> 아무튼 얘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 단타로 요거만 보면 될 것 같고요. 월봉상 보면은 이거는 뭐 좀 시간이 상당히 많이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요걸 끝으로 마치고, 예, 오후에 또 제가 시간이 되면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목요일인데 거의 이제 일주일이 이제 주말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